안녕하세요 친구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컨셉보드 디자인을 같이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제가 디자인하는 거는 현재 웹사이트에서 제가 벤치마킹을 한 3개 정도 해가지고 세 사이트를 조합해서 강의를 진행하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보시면 현재 빨간색 영역, 저게 이제 아이콘 영역이라고 저는 항상 저런 식으로 미리 지정을 해두고 작업을 합니다. 뭐 빨간색이 아니고 파란색이고 뭐건 상관없어요. 근데 아이콘을 먼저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그려놓고 나중에 완성했을 때 아이콘 느낌이 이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레이아웃을 저 같은 경우는 먼저 잡아놓고 나중에 이미지 같은 것들을 꽂아 넣는 편이에요. 그래야지 두 번 작업할 거 한 번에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아무리 그렇게 해도 디자인 수정은 많이 하긴 하겠지만요. 10번 수정할 거 한 번만 줄여도 9번이잖아요. 그 한 번만 줄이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아마 실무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제 말에 좀 공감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보시는 것과 같이 이미지 또한 저는 먼저 잘 꽂진 않아요. 레이아웃을 먼저 다 잡아놓고 아이콘과 그 다음에 이미지를 추후에 한 번에 진행하는 편입니다. 웬만하면은 흰색 아니면 연한 그레이로 구도를 먼저 잡는 게 제 스타일이에요. 근데 사실 뭐가 맞다 틀리단 없어요. 본인이 편하신 대로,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본인 스타일에 맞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굳이 남이 하는 작업을 따라할 필요는 없죠. 작업 방식을 말하는 거예요. 좋아요. 지금 저기 주황색 박스 안에는요, 인스타그램 그 동그라미 알죠? 그런 것처럼 저기 안에 이제 이미지가 들어갈 거고요. 지금 앞에 있는 사각형은 배너 이미지가 들어갈 겁니다. 지금 상단에 제가 동그라미 8개 좀 전에 나왔던 거에서 박스 2개, 저 배너 2개 자리 직사각형 세로 보이시죠? 계산기로 두들겨서 정확하게 등분을 나눠주고요. 그 다음에 지금 상단에 간격을 다시 잡고 있어요. 저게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세 창에서 지금 상하 좌우를 60픽셀을 처음에 뗐다가 40픽셀로 추후에 바꿨어요. 지금 우측에는 메신저 자리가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지금 가운데를 크게 보시면 가운데 배너, 좌측 아이콘 메뉴, 우측 메신저 이렇게 크게 보면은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그 사이 값들 또한 60으로 나눴어요. 지금 아직은 그 세 창에서 상하 좌우 값이 60으로 측정이 돼 있긴 한데요. 제가 영상에서는 안 보여드렸지만 추후에 40으로 바꿨습니다.
이런 디자인에서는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뭐냐면요. 바로 그리드와 레이아웃이에요. 그 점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가운데 배너 들어가지, 우측에 메신저 들어가지, 좌측에 메뉴바 들어가지, 꽤 다양하고 복잡한 구성이 나올 수 있어요. 그죠? 그럴 때일수록 정확하고 철저하게 간격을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면 잘 정리돼서 간결하고 깔끔한 레이아웃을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아이콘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아이콘 세트에서 빼왔어요. 아이콘이 문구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홈 같은 경우가 좀 안 맞을 거예요, 아마. 제가 홈을 또 따로, 세팅도 안 맞네요. 좋아요. 저렇게 영역을 잡아놨으면 그 안에서 이제 아이콘을 넣어주면 되는 거죠. 자, 여기는 뭐 당연히 프로필 이미지가 들어오겠죠. 제가 나중에 모바일 메신저 디자인하는 강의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카카오톡 같은 거. 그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그 입력창이랑 그리고 말풍선 있죠. 내가 입력한 텍스트가 나오는 저 말풍선, 저기 안에 텍스트가 어떻게 배치돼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모바일 할 때 뭐 한 이번 주나 다음 주쯤에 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지금 이미지를 다 꽂아 넣고 있죠? 어때요? 이미지가 꽂아 넣으니까 이미지 퀄리티가 꽤 높죠? 저런 퀄리티 높은 이미지들 무료 사이트에서 웬만하면 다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전부는 아니지만 애지간한 건 다 받을 수 있어요. 지금 그라데이션 이미지랑 저 검은색 이미지는, 검은색 이미지는 무료고 그라데이션 이미지가 유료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제가 정확히 기억은 잘 안 나네요. 텍스트를 넣는데 잘 안 보여서요. 화이트 박스 넣었다가 블랙 박스로 바꿨습니다. 좋아요. 지금 문구 같은 거 아니면 간격 같은 거 컬러 지금 바꾸고 있죠. 백그라운드 컬러랑 좌측 메뉴 컬러 그리고 그림자들 살짝씩 줘서 약간 오버랩 되는 느낌을 주고 있어요. 요즘 또 이제 유모피즘 디자인이 또 대세라고 하잖아요. 저는 뭐 그렇게까지 추구하지는 않지만요. 자, 이제 완성이 다 됐네요. 그죠? 이제 포토샵 가서 mockup 작업하고 마무리 지으면 됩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더 좋은 강의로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디자이너 마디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